아주 멀리 동떨어진 두 문명권, 그 각각의 문명 속 어느 신비롭고 은밀한 종교 집단을 추적하거나 연구한 두 사람이 있습니다. 한 명은 경찰 레그라스고 한 명은 학자 웹 교수죠. 둘은 서로 완전히 무관한 종교 집단을 연구했음에도 두 종교가 실질적으로 같은 구절을 종교의식에 사용한다는 걸 우연히 알고 크게 놀라게 됩니다. 이 구절에서 우리는 드디어 크툴루라는 존재에 대해 암시를 받게 됩니다. 그럼 책 속 해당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. 너무나 멀리 떨어진 두 세계에서 각각 벌어진 섬뜩한 종교의식에서 나온 두 구절이 실질적으로 동일하다는 것을 형사와 과학자 모두 인정할 수밖에 없었을 때 진정으로 경악에 찬 침묵이 흘렀다. 에스키모의 주술사와 루이지애나 늪지대의 숭배자가 서로 비슷한 우상을 향해 공히 외친 주문은 다음과 같다. 낱말 사이에 띄어쓰기는 주문자가 구절을 읊을 때 일반적으로 끊는 부분을 통해 유추했다. 판글루이, 무글라누프, 크툴루, 르리에, 와가나글, 프탄. 레그라스 경위는 한 가지 점에서 웹 교수보다 앞서 있었다. 잡힌 죄수들 중 한 사람이 어느 노 성직자가 그에게 그 낱말의 의미를 알려줬다며 경위에게 전해주었기 때문이다. 이 문서에 그것은 다음과 같이 적혀 있었다. 르리에, 그의 집에서 죽은 크툴루는 꿈꾸며 기다리고 있다.